고양이 털 말리는 방법인데요. 드라이기 사용하면은 고양이도 스트레스 받고 그래서 제가 어, 생각해 본 건데, 종이 박스, 빈 박스 이렇게 가로로 눕혀주세요. 그러면은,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막아 주셔야 되고요. 그래야지 도망을 못 갑니다. 그리고 히터, 히터는 전기 히터고요. 두 개에 이만 원 조금 안 되게 주고 샀어요. 만 구천 원 정도 주고 샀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는 집에 있는 원적외선 이렇게 해서 말려줍니다. 그런데 너무 가까이 하면은 아이가 너무 뜨거울 수 있기 때문에 손을 한번 대보고 괜찮으면은 이제 확인을 한번 해보시는 게 좋아요. 너무 뜨거우면 약간 뒤로 해주시, 빼주시고요. 그러면 혼자 스스로 잘 말립니다. 그리고 스트레스도 안 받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말려주면. 일단 시끄럽지가 않고, 음, 갇혀있는 느낌도 없고, 그래서 잘 합니다. 총 세 마리가 있는데 고양이가 세 마리 다 요렇게 이런 식으로 하는데 다 괜찮아요. 엄지 뭐해? 엄지? 어, 이렇게 자세를 바꿔가면서 본인이 알아서 잘 닦아냅니다. 그러니까 집사는 이렇게 가끔씩 타올 같은 걸로 가끔씩 타올 같은 걸로 물기 너무 많으면은 이렇게 조금씩 닦아주시면 돼요. 이렇게 애가 너무 힘드니까 이렇게 닦아주시면 되고, 그 다음에 거의 이제 거의 다 말라갈 때쯤 되면은 빗질을 한번 살짝 해주시면 더 빨리 말라요. 네, 이런 식으로 뽀송뽀송해질 때까지 말리게 놔두시면 됩니다. 구석구석 잘 말리죠? 제가 드라이로도 한번 해본 적이 있었는데 너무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 하더라고요, 아이들이. 그래서 저도 힘들고 아이들도 힘들고, 그래서 생각해낸 끝에 이 방법이 최고인 것 같아요. 돈도 안 들고 괜찮은 것 같아요.
이 아이는 얼마 전에 데려온 이제 길냥인데요. 음, 예방접종 끝나고 이제 해충이 있어서 해충 치료하고 그러고 나서 목욕을 한번 한 적이 있었고 오늘이 두 번째예요. 그래도 목욕도 나름 잘했고 말리는 건 혼자 잘하니까 쉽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목욕 같은 부분도. 엄지 더 말려야 되는데 더 좀 당겨주고. 자, 아유 잘하네요. 오늘 세 마리 다 해충약을 먹고 지금 세 마리 다 목욕시킬 계획이에요. 봄맞이 목욕 끝.